성함이 선희 씨. 네. 어떻게 잘 들렸나요, 여러분? 잘 안 들렸을 것 같아가지고. 잘 안 들렸죠? 잘 안 들리죠? 네. 뒤에 잘 들렸다고? 후렴에서. 네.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도, 어, 사비에서는 굉장히 어떤, 어, 뭐 발성이나 이런 것도 굉장히 저는 매끄러웠다고 생각하거든요. 근데 이제 앞에, 어, 도입부가 굉장히 밋밋했던 그런 노래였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도입, 도입부는 제가 앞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실 잘 못 들었거든요. 그래서 뭐 처음에 시작하는 거는 그렇게 시작하는 건 좋다고 치지만 두 번 반복이 되니까 그때는 좀 더 좀 더 소리를 앞으로 내서 어, 해야지 그게 전체적인 구성으로 봤을 때, 그 곡의 구성으로 봤을 때 그게 맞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그런 걸 좀 생각, 염두에 두시고 연습했으면 좋겠고요. 네, 그 외에는 어, 뭐 기본적인 거는 굉장히 저는 좋으신 것 같고 열심히 좀 더 그 곡에 대한 해석을, 어, 해석력을 좀 늘리는 연습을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. 네. 박수 한번 주시죠.